네, 안녕하세요. SuperFactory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벤츠 EQS450 차량이고요. 사고로 입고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느 부위가 사고 부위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이라고 하셨는데, 네. 일단은 뒷부분은 괜찮고, 네. 보이시나요? 뒷도어, 뒤엔다, 어이구. 앞범퍼, 사이드미러, 앞도어, 앞펜다, 본네트. 아이고. 네. 파손이 좀 많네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앞범퍼 보이시죠? 앞범퍼랑 그 다음에 이 부위가 EQS는 휀다가 아니라 본네트입니다. 본네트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죠. 본네트도 어우 상당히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앞 휀다 부분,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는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글래스까지, 미러까지 박살났고요. 도어가 좀 상태가 심각하게 많이 찌그러졌어요. 이 보시면은 휀다랑 이렇게 단차가 발생해서 도어가 안쪽으로 많이 밀렸어요, 지금. 아허, 파손이 조금 심각하네요. 그 다음에 뒷도어 또 이렇게 많이 찌그러졌고요. 이렇게 측면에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앞범퍼부터 본네트, 앞펜다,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엔다, 네, 이렇게 파손이 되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완전히 부셔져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앞범퍼, 본넷, 앞펜다, 그 다음에 front door, rear door는 모두 살려서 방금 도색으로 살려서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입고된 차량이고요. 네, 중간에 또 영상 업로드해서 완성되었을 때 어떻게 깔끔하게 완성되었는지 다시 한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EQS 450 플러스 사고 차량 입고된 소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